무슨 의미 있어?
그냥 쓱 나갔다가 못 들어온 거야?
그래서 나PD였어?
지하철을 타면요.
응.
지하철을 타면 6시부터 운행을 한대요.
응. 지금 몇 시야?
지금 4시 반, 1시간, 1시간 반을 기다려야 돼요.
많이 났네. 그러니까 이 비행기가 너무 일찍 왔어. 얘네가 이렇게 서둘러서 일찍 오더라.
그래서 메트로를 안 탈 거면 지금 버스는 있대요.
응.
버스 타자.
아, 버스 타자 그럼.
예.
버스 재밌다.
그래서 버스를 타서, 근데 우리가 묵는 숙소까지는
응.
응.
그게 없어서 한 번만 갈아타면 되거든요.
버스를
근데 어차피 지하철을 타나 버스를 타나 한 번은 갈아타야 돼요.
똑같이 갈아타야 돼.
갈아타야 돼.
오케이.
아마 그럴 거야.
이거 마시고서 편안하게 앉아.
네. 아니요.
빨리.
저 그러면 그거 어디서 타는지만 좀 알아볼게요.
이거 마시고 어쩌고 30분
어디서 타는지만 좀 알아볼게요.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저기요, 죄송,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What is the metro leave? What is the metro leave? No. Now? Now? Oh. 여기로 오니까 진짜 아무도 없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물어봐야 되잖아. 또 말이 안 되지. 영어도 막 진짜 발영어, 쓰레기 영어 막 나오고 있어, 지금. 5시 출발이죠. 여기 버스 드라이버죠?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Bus stop here.
Bus stop here. And here or here.
Or here. Yeah.
Our hotel, this location?
Yes.
Can I transfer metro or tram?
Beginning 6 o'clock.
6 o'clock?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얘 너무 느려.
얘 너무 느린 게 아니고 아무것도 몰라.
어? 아니, 성실하긴 한데 착하기도 한데 너무 느려.
너 이렇게.
여기 성격 다 급하신 분들인데 지금 오늘 첫날이니까 이렇게 참고 있다고 봐, 나는. 안 가?
그리고
여기서 잘 거야, 그냥? 어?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every time you are near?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런 여행을. 한번 재밌게 해보자라는 생각이에요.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예.
Why do stars
그거 하나는 알았지. 이미연이가 성질이 제일 급하다.
여기서 잘 거야, 그냥? 어?
아니 근데 이게
대답 좀 해줘, 대답 좀.
like me?
근데 분명히 근데 제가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할 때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아예 부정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것 또한 그거를 해서 뭐 잃는 것도 있었겠지만 얻는 것도 있었고, 우회전 내려가려다가 저 이별의 박물관인가 뭐 때문에 들어갔던 거거든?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기대치는 떨어졌지만 애정도는 급상승한 상태? <laughs> 너무 열심히 하고 그 진짜 착한 것 같아, 걔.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아니, 했거든요, 버스 타기로. 근데 이렇게 뭘 버스 티켓 구하러 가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면 되겠냐. 뭐 하나 하면 20분이야.
공항에서 자르면 안 돼.
네.
지금 얘는 이승기를 자를 기세야. <laughs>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씨, 미치겠네. 아, 버스 비싸. 버스 비싸.
나 또 생각보다 에너지가 있어.
얘는 버스 정거장에 갔나?
아니, 버스 정류장에 가서 한번 타고 갔다가 오나 봐.
아니, 티켓을 구한다더니, 우와.
얘 지금 열받아서 <laughs> 얘 이런 걸 못 견뎌.
얘가 나보다 더 급한가 봐.
지가 움직이라 그래.
응.
절로 가야 돼요? 아, 진짜? 못 들어가요, 바로. 아, 진짜?
길 잃어버린 건 아니겠죠? <laughs> 설마. 얘 지갑도 여기 놔두고 간 것 같아, 지금.
나 아까부터 지갑을 내가 몇 번 주웠는지 몰라.
정말.
커피숍에서도 주워줘서.
이거 이왕 할 거면 우리 그냥 이서진이 쫓아올 걸 그랬어.
예.
걔는 잘하는 것 같은데. 얘는 벌써 공항에서 잘릴 것 같아, 지금.
뿐이 아니라 지민이 되고.
막.
글쎄 말이야.